어, 여기 프라하 이제 일 박 하고요. 지금 어, 여섯 시 한 사십 분쯤 됐어요. 그래서 되게 깜깜하죠? <laughs> 네, 엄청 깜깜하고요. 길도 오, 진짜 눈 많이 왔죠. 짜잔. 자, 지금 어, 근처에 걸어서 십 분 거리거든요. 그래서 시원 사장님이랑 인정 사장님이 묵은 그 스테이지 호텔로 예, 이제 가려고 해요. 그래서 거기 룸메이트 한 분이 식사를 안 하신다 그래서 <laughs> 거기서 같이 조식 먹고, 네, 또 오늘 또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. 자, 어, 진짜 옛날 한국 그 추위 날씨예요. 그래서 어, 굉장히 날씨가 어, 좀 있으면 추울 것 같긴 해요. <laughs> 시원해요. 여기 저희 제가 묵은 호텔 건물인데요. 어, 되게 예쁘죠? 네. 여기 다 약간 이런 식이에요. 그리고 여기도 사람이 있으면 무조건 차가 서고요. 대체적으로 여기 체코에 계신 분들이 되게 친절하신 것 같아요. 제가 그런 분들만 만난지 모르겠는데 어제 우버도 타고 이렇게 길거리 다니면서 길도 좀 물어보고 했는데 어, 대체적으로 되게 친절하게 공항에서도 그렇고 잘 안내해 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가방이 안 와가지고 <laughs> 어, 조금 불편한 게 좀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래도 감사하게 하루를 잘 자고 오늘 이제 시작을 합니다. 어, 여섯 시, 일곱 시 다 돼가는데 아직도 이렇게 깜깜합니다, 사장님들. 체코는 지금 겨울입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저는 이따가 다시 또, 다시 또 만나요. 어, 안녕하세요. 저희 트램 타고요. 어, 프라하 성에 가려고 지금 인정 사장님이랑 물어물어 여기서 이제 티켓 하루 그 백이십 페소인가요? 페소가 아니고 뭐죠? 하여튼 크, 크 뭐예요?
크, 크.
하여튼 체코 돈으로 이제 백이십. 예, 그래서 끊고요. 지금 트램 타고 이동 중에 있습니다. 너무 재밌어요.